별로 안 좋겠지. 자, 이그노렌스의 별자국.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어나더 스타일 번개술사의 class name이 이그노렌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유료 스톤이 이천 돌 있는데요. 자, 과연 그런 유료 스톤 먼저 자, 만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가챠 도전! 오, 시작부터 음문. 오씨, 왜 뜸들여. 아, 깜짝이야. 아싸, 천도 네 개. 지금 에꾸레랑 엑시온 주려면은 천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허, 아직 너 이백오십오 안 됐니? 나 명활도 좀 많이 필요한데. 어? 또 음문? 음문에서도 오성이 나올 확률이 아주 미약하게 있어요. 아, 명검 하나. 어, 음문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맞네? 어, 하디나. 안녕. 너 이 층 스타일 언제 봤니? 음문만 되게 잘 나온다. 자! 금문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금문의 결과는 바로! 아! 아, 오를레아가 되었네요. 쉽지 않은데? 자, 일단은 이그노렌스의 별자국 삼천 포인트를 획득했고요. 바로 유료스톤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칭. 코마치, 오르, 브리아, 브리아. 어, 불안하다? 데니, 로벨라, 어, 니리아? 니리아 명수치는 좀 필요하긴 해. 아직도 팔십을 못 찍었기 때문에. 프라이가 두 번씩 나오네요. 마지막일 텐데. 자, 두 번째 금문 과연 괄호 그 결과는 가자! 아! 아! 낙이야. 하지만 명지팡이 열여섯 개 획득했다. 아, 명지팡이라니, 명지팡이라니. 아, 좀 아파요. 좀. 좀 타격이 없는 게 아니에요. 꽤 커, 나 지금. 아, 이거 꽤 아픈데? 어떡하지? 아, 일단 유료스톤은 다 썼어요. 어디 갔어? 자, 그러면 무료스톤 써야겠죠? 자, 이그노렌, 나 설마 이걸로 한 거 아니지? 아닐 텐데? 아, 아니야. 어, 어, 남은 횟수 삼분의 일이니까 이거 맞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무료 스톤으로 자, 열 번의 만남. 여기서 나올 확률은 영 점 팔 퍼센트거든요. 빠르게 갑시다. 민화, 네 번째. 아, 은문은 되게 잘 나오네 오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안 돼! 마지막! 딱! 열 번째 은문. 아, 오늘 명검만 겁나 많이 모으네? 어, 잠깐만. 오, 쉽지 않은데? 아, 개요반데? 자, 그러면은 마지막 이정표. 아, 이거 안 돼. 이거 배신당했어 나 지금. 내 유료스톤, 나의 이제 최고 결정체가 나한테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가 지금 배신당했으니까 배신의 땅 이스카리옷에서 만나기. 자, 등불 별 기대하지 않을게요 그냥. 아, 등불로는 나와본 적이 없어. 등불로는 한 번도 픽업 당해본 적 없어. 안 나올 거야 아마. 안 나올 거야. 은문으로 기대감 시켜, 심어주지 마. 어, 엘가? 엘가 너는 또 언제 받을 거니? 스토리 되게 좋으면서. 저 친구도 빨리 떡상 해야 되는데. 노멀 스타일로 성각 받을까봐 되게 무섭단 말이죠. 아니 오늘 오성, 보너스 오성이 한 번도 없어? 무조건 마지막 금문이야? 어, 좀 에반데? 마음을 비워. 욕심을 비우. 에헤이 진짜. 어? 보너스 오성이었어! 어, 그러면 나쁘지 않아. 는 기대하지 마. 마음을 비워. 세상의 모든 무력 따위. 자, 안 나와도 살 수 있어. 죽지 않아. 죽어 그냥. 와! <laughs> 자, 이번에 업데이트로 인해 가지고 좀 달라졌어요. 음. 자, 이번에 배너 좀 바뀌었으니까 어, 한번 잠깐만 화면 좀 돌리겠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하... 뒤졌다. 이 노래가, 이 브금이 내 심정을 얘기해주고 있어. 비온 뒤에 땅은 굳는다. 하... 승인.
다시. 어, 근데 이스카리옷에서 뽑으니까 보너스 오성이 한번 떠준 것만으로도 나쁘진 않았어요, 기분이. 마침 블레르가 아직 명팔십이 안 됐거든요, 제가. 물론 명팔십 아니어도 충분히 잘 쓸 수 있지만 또 모르죠. 이제 나중에 또 찌르기 푸시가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는 거다 보니까. 자, 여기 이 번개의 속성 지금 일 티어, 영 티어 캐릭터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번개술사, 너가 나와야 돼. 할 수 있어. 나와 함께 해주지 않겠니? 우리 서로 만남의 시간을 가져보자. 어, 음. 아, 루이나 그만 보고 싶다. 아니야, 그래도 명검 얻는 거 나쁘진 않아. 아, 사실 근데 명검 줄 사람이 없는데 지금. 와, 이것도 마지막에 오성 나오려나 보다. 어, 겁나 안 나오네 오늘 보너스 오성이. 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금문 가자. 하, 잠시만요. 어, 이럴 수가. 자, 물방울이 있습니다. 물방울이 먼저냐, 이그노렌스 어나더 스타일이 먼저냐. 아, 물방울은 잠시만요. 자, 아직 신에게는 유료 천스톤이 남아있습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딱. 가자. 아니, 근데 성도의 빛 픽업 캐릭터도 안 나오네. 와, 음무는 진짜 겁나 잘 나와요. 저 명도 다 흑스카한테 몰아주면 되겠다. 명검은 누구 주지? 이구레도 지금 백이십쯤 될텐데 명... 아니, 이렇게 안 나온다고? 자, 여섯 번째 금문. 훗! 와.
개반데? <laughs> 아, 여러분 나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숨이 으악, 일곱 번째 금문. 나올 때까지 숨 참. 야! <laughs> 조졌다. 일곱 번째 금문도 실패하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가챠. 와, 대박. 와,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와, 금문이 일곱 번이나 나왔잖아. 와, 대박이야. 와, 진짜 이러기 쉽지 않은데. 어? 유료돌 사천 돌 써가지고, 어? 금문이 일곱 번이나 나왔어. 와, 대박이다 진짜. 일단 라클레어 명환이 육십이네요. 이제 한 번 더 나와야겠다. 얘는. 얘는 가챠 한 번 더 나와야 될 것 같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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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 누구지? 누구였지? 어? 얘 명수치 굉장히 낮네? 아, 세상에. 스킬 좀 보여줘. 스킬 좀 보여줘. 으, 기존 스킬 좀 상향됐나? 어? 절초레진을 각성시킬 수 있게 됐네요. 자, 존각성 실행, 초레진 강화 시 절초레진. 와, 이제 이 절초레진을 볼 수 있게 됐구나. 어나더 보스 게이지 축적량 백 퍼센트 업. 음... Auto recover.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열심히 돌 모아가지고 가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층 노멀도 상향을 받았을 겁니다. 제 요즘에 여기만 진짜 주구장창 돌고 있거든요. 근데 안 나와요. 이진아 저거 카라스탱구에서 나오게 하려고 지금 막 백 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백 개 넘게 갖다 바친 것 같은데 지금 한 달 넘게 돌고 있는데 아직도 아홉 개예요. 와, 미치겠어. 아틀라스보다 더 안 나와. 라팽이랑 티탄이랑 무라사메는 겁나 잘 뜨는데, 아, 나 얘 극끌레 만들어주고 싶은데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 아, 오늘 어떻게 캐릭터 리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옥 상황으로는 일단 틸레 성도각성 못 시켜주고요. 아, 일단 신캐릭터도 못 뽑아가지고 <laughs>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흑흑 모래모래 자갈자갈 이런 드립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아니, 어떻게 몇 번 뽑았지? 유료 뽑기를 다섯 번이나 하고 무료 뽑기도 한 번 했는데 어떻게 또 안 나올 수가 있어 이렇게. 어?
그것이 언하된 과학. 개같이 망해버렸다. 이그노렌스의 이절? 어? 이게 왜 여기서 또? 나 이거 클래스 체인지 하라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클래스 체인지를 한다면 다다음 달에, 다음 달이죠? 다음 달에 리뷰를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다음 달에 리뷰하고, 아니 그 뭐 이절, 이절을 주네? 일단 이절 두 개예요 지금. 그러면은 우편함으로, 우편함으로 하나 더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 이절이라 떠라 좀. 흑, 으, 아이 그, 나 그 나와야 된다니까? 아니 왜 안 주는데? 카라스탱구에서 좀 내놔 제발. 좀 줘 좀. 아, 또 아자미 아마테라스. 그래, 오늘 특집은 활리경이다. 내 활리경으로 이 서러움을 극복해보겠어. 잠깐만. 나, 어? 드디어 떴다. 와, 드디어 글래스터 하나 만들어줄 수 있어. 드디어 카라스탱구가 떴네요. 드디어 카라스탱구가 떴어. 지팡이, 번개, 픽, 카라스탱구에서 이제 하나 모았습니다. 죽겠네요. 자, 권갑, 땅, 티탄 볼까요? 티탄 지금 열일곱 개 나오고 섀도로드 열세 개 나오고 저거, 어? 그거 이렇게 보면 또 비슷해 보인다? 무라사메 이십육 개 나왔고요. 그리고 또 누구 있지? 라팽, 땅, 달그림자에서 픽업되는 캐릭터. 어, 잔인 하나, 아싸, 재료 하나. 라팽 열여덟 개 나오는 동안 어? 비슷한가? 이십육, 열여덟, 열일곱, 열아홉 뭐 이렇게 나올 동안 이제 열 개 나왔으면은 그럴듯한가? 가챠 끝남? 폭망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한테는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버티고 버티고 버려, 벼려왔던 화이트키가 있습니다. 오늘 저의 운명은 이 화이트키로 결정되는 겁니다. 자, 하나만 얻으면 돼요. 하나만 활리경, 최종경에 딱 한 번만 도달할 수 있다면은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번개술사 나오고 초래진덱의 변화가 있을까요? 그거를 보고 싶은데 저도 <laughs> 저도 보고 싶은데 지금 못 보고 있어. 나 지금 오늘 유료돌 사천 돌 쓰고 등불까지 써가지고 어? 다섯 번 유료 뽑기 다섯 번에 무료 뽑기 또 한 번 이렇게 했는데요. 열, 무료 열 번 뽑, 아, 떨어졌어. 끄!
했는데 안 나왔어요. 지금 별자국이 만 삼천 점입니다. 미치겠다. 뭐 정보를 알아야지 초레진 덱의 변화가 있든 없든 할 것 같은데, 뭐 일단은 대충 봤을 때는 굉장히 어, 나쁘지 않았다 정도였어요. 음, 막 뭔가 메리트가 엄청 크다 이거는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그것도 봐야 돼요. 일단은 어, 저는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당장은. 왜냐면은 이 친구는 근본적으로 명 캐릭터야. 지금 번개 캐릭터들 대부분이 다 천 캐릭터잖아요. 번개 캐릭터 중에서 대, 많이 쓰이는 캐릭터들 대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성도각성 캐릭터들은 천각 상태로 스텔라 버스트 강화하는 거랑 명각 상태로 스텔라 버스트 강화하는 거랑 그 게임 내에서 나오는 효과가 또 달라요, 캐릭터마다. 그 효과를 이제 명라인 쪽으로 누릴 수 없다는 거는 당장의 상황에서는 살짝 뼈아픈 메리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번개술사가 막 활약하고 다니기에는 아쉽지 않은 환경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먼저 떠올랐거든요. 단점 일 타다. 틸릴이 망했다는 소문이. 틸릴 단점 일 타 딜이 매우 세다. 단점 단타다. 대포캐 조합하면 서포터로는 훌륭하겠군요. 도대체 누가 틸리를. 아니 지금 뭐, 뭐, 뭐 한다면 저기 누구냐 걔랑 같이 써야 되나? 저기 어 이름이 갑자기 뭐지 기억이 안 나네. 캄라네주랑 같이 써야 되나? 명각 상태로 스텔라버스트 강화 효과 누리려면? 그리고 맞아, 찌르기인 점도 얘가 부속성이 물이다 보니까 좀 그것도 있어요. 마음에 걸리는 게. 어, 이 친구가 과연 물속성 쪽으로는 아, 뭐 절 초레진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긴 하겠네요. 네, 이번에 우물로 갑시다. 어, 삼경까지는 되게 잘하? 근데 여기서 맨날 떨어진단 말이지? 그렇지. 감옥시인 나올 때쯤 됐는데? 충분히 스택 좀 쌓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나와줘라, 한 번만. 딱 한 번만. 그대와 만나는 날. 제발, 제발 좀 나와줘. 딱 하루만 보고 싶다. 우리 음유시인. 아까는 저 창문으로 또 올라가 봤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서랍. 이경은 되게 잘 가요. 이번에는 아까 우물로 갔으니까 이번에는 꽃!
응, 아니야. 또 우물 선택했어야 했어. 그렇구나. 자, 지금 끝에 사다리도 실패하고 제일 가까운 사다리로 한 번 더 가봐야 되는데, 아, 여기다가 모아둔 화이트키 다 쓴다. 이제 화이트키 몇 개 남았죠? 네, 경전록 뽑아가지고, 아, 경전록이 아니에요. 이절이에요, 이절. 어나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절입니다. 근데 내가 저기 누구냐, 그 이절 교환으로 클체를 하면은 틸릴 성도각성이 늦어져요. 하지만 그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자, 이번에 아까 꽃으로 실패했으니까 다시 꽃으로 갑시다. 그렇지. 역시 꽃이야. 자, 가까운 사다리. 이런 꽃 같은, 오! 너 참, 그대는 그 뭐냐, 어, 그거다. 음, 그렇지. 자, 아까 이절 class name 이름이 뭐였죠? 딱 보면 아는데. 자, 개전 이전 이그노렌스였죠. 그렇죠. 이그노렌스였습니다. 이그노렌스의 이절 획득하였습니다. 자, 아까 어나더 던전에서 하나 획득한 이그노렌스 이절 하나랑, 자, 지금 최종경으로 얻은 이절 하나. 그래도 어차피 이것도 시간 지나면은 오늘밖에 못하니까 어, 그냥 한 번 더 해볼게요. 제 보옥을 아끼면 아낄수록 틀린 성도각성이 빨리 오거든요. 그래서 크, 그렇죠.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이번에는 자, 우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에헤이, 그렇지 뭐. 아, 역시 꽃이었어. 꽃이. 꽃이 최고야. 여러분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기를. 자, 어나더 던전 오류에 대한 보상이 있었네요. 공업도시 폐허의 특정 조건에서 아르크, 아르크투, 아르크투루스에서가 보다 자주 출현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현재는 수정이 완료됐으면서 이제 지급해 드립니다. 이 오류에 대한 보상으로 다섯 개를 지급해 준다고 하네요. 저게 제가 알기로는 그거였었던 것 같아요. 그 뭐지? 자, 일단 이그노렌스 별자국 보상으로 이절 하나 얻었고 이제 이절이 세 개입니다. 그 아르크투루스에서가 명 캐릭터만 가지고 공업도시 폐허를 돌면은 세 번째 칸에 무조건 나오는 버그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그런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또 공업도시 페어 같은 경우는 천작 던전이기 때문에 명캐릭만으로 편성을 했을 시 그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세 번째 칸 보상이 절대로 나올 리가 없어야 되는데, 자, 뭐가 됐든 어찌 됐든, 자, 이 절 오랜만에 이 절 클체 하게 되었습니다. 제 어떻게 이렇게 이 절 클체 오늘 하루 안에 바로 하게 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최대 성능은 못 내지만 그래도 간단하게라도 캐릭터 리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네요. 자, 프레메아 어나더 스타일 이그노렌스 이십 층 이제 프레메아, 이제 진명은 번개, 은빛의 은빛을 휘감은 번개술사였나? 뭐 여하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데이트룩을 가정하여 일러스트를 그려냈다고 하시는데, 아, 구도가 살짝 애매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뭔가 그쵸, 이게 어딥니까?